우리는 지난 오월 우리 당이 혼연일체로 단결해서 육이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유월 임시국회에서는 세종시 원안을 지켜냈습니다. 스폰서 검사 특검법을 통과시켜서 지금 현재 착착 진행됨으로써 검찰의 무모한 수사 행태와 비리를 국민 앞에 밝히고 있습니다. 천안함 문제에 대한 한나라당의 일방적인 규탄 제재 결의안을 우리는 수정안으로서 국민 앞에 밝혀서 민주당의 정체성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헌재에서 위헌 판결이 된 집시법을 한나라당의 요구를 물리치고 지켜냄으로써 약 천오백 명, 검찰 발표에 의하면은 천이백 명의 촛불 민주시민에 대한 공소 취하를 이끌어낸 것은 우리 민주당의 정체성과 민주주의, 인권을 위해서 진일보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나라당에서는 이 집시법을 또 개정안을 내서 정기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하지만은 이것은 지난 삼 개월간 우리 국민들의 수준이, 준법정신이 하등의 하자가 없기 때문에 위헌의 소지가 있는 집시법 통과는 결코 한나라당 원하는 대로 될 수 없다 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구월 정기국회는 사대강 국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명박식 사대강 사업을 결단코 반대합니다. 그렇지만 작년에 날치기 통과로 인해서 지금 사대강 사업은 착착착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무리 반대를 하더라도 우위독경입니다. 따라서 우리 민주당은 왜 이명박 대통령 임기 중에 꼭 사대강 공사를 완공해야 되는가? 시기를 조절해야 합니다. 왜 모든 예산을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고 하지만은 사대강의 선택에서 집중적으로 퍼부어가지고 내 동네 골목, 우리 동네 노인정, 교육이, 여성복지가, 청년 일자리가 희생되어야 되는가. 따라서 예산도 조정을 해서 국민이 필요로 하는 예산에 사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보와, 준설, 국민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반대를 하고 사 대 종단, 시민단체, 오야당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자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조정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남북관계, 서민경제, 일자리, 교육, 복지 관계 법안을 이번 정기국회에서는 서민을 위해서, 민생경제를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우리 민주당이 손질할 것 손질하고 통과시킬 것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처음으로 지난 유월 임시국회를 잘 하고 나서 또 청문회 초입에 이명박 대통령의 인사 후보자 지명을 보고 이제 우리 민주당의 마에 삼십 퍼센트 지지대에 올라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만약 더 노력을 하고 혼을 바쳐서 겸손한 자세로 국민을 섬기면은 삼십 퍼센트대에서 사십 퍼센트 넘어갈 수 있다 하는 자신감을 갖고 그렇게 될 때 이천십이 년 정부 교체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절대 싸우지 않고 말로 국회에서 일하자고 했습니다. 따라서 금년 예산은 어쩌면 처음으로 십이월 이일 법정기일 내에 통과시키는 목표로 해나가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목표를 지키려고 하는 우리 민주당에게 청와대와 야당이 구실을 줘서는 안 됩니다. 싸우지 않겠다고 하는데 싸우는 구실을 준다고 하면은 우리는 싸움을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사청문회에서 그러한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대통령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이미 국회에서 교육과학위원회에서 장관과 합의해서 상지대 상훈위에서 결정된 이사 내용을 가지고 현안 보고를 받기로 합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제 안병만 교육부 장관은 퇴임 직전에 바로 그 이사들을 선임하는데 결재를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물론 이주호 신임 장관도 사분위 상지대 문제에 대해서 재고를 하겠다고 청문회 과정에서 약속을 했지만은 어떻게 이러한 무모한 짓을 할 수 있는가? 우리는 결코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조현오 경찰청장에 대한 이러한 무모한 임명과 한나라당 최고위원회 차명계좌 의논은 결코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두 문제는 확실하게 우리 민주당에서 짚고 따지고 개선시키면서 나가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의원님들이 노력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절반을 마무리하고 이제 시작되는 국회입니다. 이명박 정부 절반 동안 우리가 늘 반복적으로 지적했듯이 민주주의, 서민경제, 남북평화, 지역균형이 모두 후퇴하고 위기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이명박 정부 절반의 임기가 지나고 있는 시점에서 치러지는 정기국회에서 이명박 정부 절반에 대한 총체적인 검증을 통해서 민주정부 십 년의 가치를 회복시키는 원년 국회로 삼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이와 같은 동력을 삼아서 민-, 후퇴하는 민주주의를 회복시키고 후퇴하는 서민경제를 회복시키고 역행하고 있는 남북 평화를 회복시키고 그리고 퇴행하고 있는 지역균형 발전을 정상 궤도로 올려놓는 노력과 집중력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정기국회에서 우리 의원님들과 저, 저희들은 보통의 입법권과 함께 국정감사와 예산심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입법 발의권과 그리고 국정감사권과 입법 심의권, 이 세 개의 무기를 가지고 반드시 민주정부 십 년의 가치 회복시키는 원년으로 함께 만들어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울러서 저희 정책위에서는 이미 삼십 대 서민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한나라당에 제안했지만 한나라당 정책의장에게도 또 만나서 요구를 했습니다만 한나라당은 아직 말로는 친서민을 외치지만 실질적으로 이것이 친서민 정책의 법안이다 라고 내놓을 것이 아직 구체적으로 성안이 안 됐기 때문에 좀 나중에 만나자, 이런 사실은 아, 협의도 비공식적으로는 있었습니다. 아, 저희들은 이미 제안한 삼십 대 서민정책 강력하게 추진하고 또 이 삼십 대 서민정책을 뒷받침하는 사십 개 법안을 아, 조기에 처리해서 아, 국회에서 삼공사공의 성과를 반드시 올리도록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울러서 정기국회 전반기 중에 논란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매우 굵고 중요한 몇 가지 정책도 제안할 예정입니다. 아, 이러한 정책을 제안하기 전에는 의원총회를 통해서 의원 여러분께 보고를 드려서 우리 민주당의 정책적 정체성을 강화하는 기반으로 삼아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워크숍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을 진행하겠습니다.